안녕하세요. 상상티비의 상상 매니저입니다. 어느샌가 스마트폰은 우리 생활 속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존재가 되었습니다. 하지만 기본적으로 휴대폰이라는 기계는 요금에 대한 부담을 제외하더라도 상당한 고가의 물건이기 때문에 좀 더 저렴하고 더 좋은 혜택의 구매 방법에 대해 찾기 마련입니다. 따라서 오늘은 일상 속 중요한 파트너인 휴대폰 싸게 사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먼저 보편적으로 알려진 방법들이 몇 가지 있는데, 첫 번째는 실용성을 내세워 중저가라인으로 나온 저가 폰을 사는 방법, 두 번째는 출시된 지 시간이 좀 지난 기종을 고르는 방법, 세 번째는 직접 발품 팔아 할인 판매점을 가는 방법도 있습니다. 하지만 요즘같이 코로나로 인해 외출이 꺼려진다면 첫 번째와 두 번째 방법은 그렇다 쳐도 세 번째 방법으로 스마트폰을 구매하기는 다소 꺼려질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상상폰 네이버 카페는 지금 코시국에 걸맞는 스마트폰 판매 사이트라 할 수 있습니다. 상상폰 카페는 온라인 판매 심사 기준을 통과한 믿을 수 있는 온라인 공식 판매점으로 백 퍼센트 제조사 정품만을 취급하며 출시 예정인 최신 스마트폰 사전 예약부터 인기 스마트폰, 키즈폰, 구형폰 등 다양한 스마트폰 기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또한 현재 상상폰 네이버 카페에서는 스마트폰 구매 후 후기 및 SNS 태그 인증 시에 이만 원 상당의 상품권도 증정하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 최신폰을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다는 점과 구매 후에도 구매 후기 이벤트 참여 시에는 상품권도 증정받을 수 있어 문의 및 접수량이 급증하고 있으니 재고 소진 전 빠른 신청을 적극 권해드리는 바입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